우와! 근육 짱짱. <laughs> 복근, 이유. <laughs> 대단한데?
<laughs> 하지마.
왜? 누구야?
아니.
다음에 또 놀아. 봄이야, 이거 전화기. 아빠 유한이 오빠 데려다주고 산이 데리고 올게. 여기서 놀고 있어. 삼촌이랑 유아랑.
유한이 운다. 인사해.
<laughs> 너는 왜 이렇게.
<laughs>
오빠 유한이 오빠 왜 울어? 우리 똥이 총살. 똥이 총. 똥코에서 똥이 나와.
똥이야? 아, 이 똥이구나. <laughs>
똥이 싸. <laughs> 왜요?
똥순이들.
<laughs>
얼마짜리 똥이에요?
이거요?
네.
가자, 유아.
이거 한 110억이요.
다음에 또 놀자.
110억이요?
네.
비싸네.
아빠 와라.
인사해, 오빠 간대. 똥씨? 저기요, 110억짜리 똥씨. 맛있어요? 똥에도 입이 있네?
나도.
똥에도 입이 있어.
똥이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꼭 음식을 먹어줘야 합니다.
어? 똥투. <laughs> 똥투도 입이 있어. <laughs> 똥순이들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? 아이. 똥순이들 뿌이 해봐. 뿌이. 똥순이가 게임을 한다. 똥순이가 게임을 한다. 똥순이. 똥순이. 똥순이.
나도 그거 할래. 왜? 맨날 내가 뭐뭐 하고 싶다고 하면 안 돼.
왜? 삐졌. <laughs> 귀엽. 잘 가요.
우와. 오. 오. <laughs> 잘하네.
23번, 43번. 빨리 해줘, 녹음.
이거 누워서 뭐 하세요?
자기야, 빨리 녹음하자고! 오늘 키즈다쿵 가서 3시간 놀고 쌀국수랑 볶음밥 먹고 집에 가다가 편의점 가고 싶어서 노래를 불렀어요. 편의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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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의점!
동네 진상들.
편의점!
<laughs>
편의점! 편의점!
잘 가.
편의점! 편의점!